문서관리 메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더보기에서 문서관리를 선택합니다. 문서관리는 회사의 주요 업무 문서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하는 기능입니다. 사진, 오피스 파일, PDF 등 다양한 문서를 등록할 수 있으며 파일 뷰어를 통해 열람하거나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파일 뷰어로 열람한 문서는 자동으로 휴대폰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. 이제 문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문서 등록 전에 문서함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문서함 설정은 문서를 분류할 수 있는 이름을 지정하는 기능입니다. 문서관리 상단의 문서함 설정 버튼을 선택하면 문서 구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문서를 구분할 이름을 입력하고 등록을 선택합니다. 설정된 문서 구분은 검색 필터로 활용되어 원하는 문서를 빠르게 찾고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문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문서관리 하단에 문서 등록 버튼을 선택합니다. 문서함 설정에서 등록한 문서 구분이 표시되며 발행일자와 관련 부서 선택 및 문서명, 관리 메모 기록이 가능합니다. 문서 첨부 방식은 사진 촬영, 앨범 첨부, 파일 첨부 방식으로 가능합니다. 사진 촬영 시 카메라 화면에 촬영 가이드가 표시되어 편하게 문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사진은 최대 20장까지 연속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촬영 후 저장 버튼을 선택하면 촬영한 사진이 일괄 업로드됩니다. 앨범 첨부 시에도 사진을 최대 20장까지 선택해 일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파일 첨부 시 엑셀 파일, 파워포인트 등 오피스 파일과 PDF, 압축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업로드된 파일은 선택 시 파일 뷰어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화면 하단의 등록 버튼을 선택하여 문서 등록을 완료합니다. 문서관리 목록에서 문서 정보를 선택합니다. 문서 상세 화면에서는 첨부 문서를 확인하고 필요시 수정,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사진을 선택하면 확대 보기 가능하며 삭제 또는 재등록할 수 있습니다. 첨부 파일을 선택하면 파일 열람과 동시에 자동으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. 다양한 문서를 업로드하여 쉽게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하단의 수정하기 버튼을 선택하면 문서 수정 가능합니다. 화면 하단의 삭제 버튼을 선택하면 해당 문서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문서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파일 뷰어로 열람한 문서는 자동으로 휴대폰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. 이제 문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